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주요리사입니다. 네, 을해일주 친한 형이 한 명 있거든요. 만난 지 한 달 됐는데 사주 모임에 있는 형인데, 예, 저랑 같이 이제 좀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을지로나 이런 데서 맛있는 수제 맥주랑 피자 아니면 맛있는 음식 시켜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고 같이 수다 떨고, 요즘에 그분도 사주 공부를 하시니까 사주 얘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네, 패션 센스도 되게 뛰어나고 제가 봤을 때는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스타일이 남 얘기도 잘 들어주고 되게 젠틀하시거든요. 네, 을해일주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을해일주. 을해일주는 정인이죠. 정인은 자격, 문서, 도덕적인 거, 수용적인 태도를 가진다. 그 다음에 사지. 사지는 12운성에서 인간의 생로병사를 나타내는 게 12운성이라고 했을 때 병사묘 구간은 이제 50세 이후에 그 나이대를 얘기를 해요. 그러면 육체적인 것보다는 신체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인 세계가 이제 사고가 깊겠죠. 정신적인 사고가 깊다. 그래서 사지는 이제 생각이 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육체적인 건 약하니까 좀 악에 바치는 이렇게 살아간다. 그런 뜻도 내포하고 있고, 네, 그 다음 지장간이죠. 지장간은 천간에 숨어있는 뜻을 나타내는데, 인신사해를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면은 해수 인신사해들은 처음에 무조건 무토를 가진다고 했잖아요. 네, 무토를 가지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게 삼합이냐, 삼합을 얘기하고 방합을 찾아라. 그 다음에 또 생각해야 될 게 양을 선택하면 된다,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해는 해묘미잖아요. 목국. 목국은 이제 천간으로 띄었을 때 갑하고 을이 있거든요. 그 중에 양은 갑목이다. 갑목. 네. 그 다음에 해자축, 이제 해자축인데 천간으로 띄었을 때는 겨울이니까 임수하고 계수죠. 그러면 이제 그 중에 양은 임수다. 임수, 무갑, 임을 가져요. 네. 무토는 정재, 갑목은 겁재, 임수는 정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생록. 네. 재성이 절지에 있네요. 요거 부분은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천을귀인이, 을기는 이제 자신이잖아요. 을기신자. 요건 항상 하니까 이거 외워두시면 좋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할 점으로 이제 일지에서 이제 봤을 때 주의해야 될 점. 네, 일단 술의 천라지망살이죠. 천라지망살에는 항상 하늘이 그물이 걸려 있는 상태니까 일의 지연, 그 다음에 사업의 지체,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주의를 해라 항상. 그 다음 두 번째 사회충. 사회충은 지살하고 병지가 이제 충을 하거든요. 항상 충을 하는데 사회충이 있을 때는 이제 정신적인 부분이라든지 또는 이제 역마가 발동해가지고 이제 어디 유학을 간다든지 출장이 잦다든지 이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네, 그럴 때 또 어디 또 가고 싶을 때는 또 봉사활동이나 이런 쪽으로 좋은 활동을 하게 되면 또 개운이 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네, 세 번째 진해 원진. 진해 원진은 우울, 불안, 초조인데 이럴 때는 부부관계를 주의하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자학성으로 나타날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거 안 적었는데 이제 해해 이제 병존이라 그래가지고 똑같은 글자 두 개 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해해가 오게 되면은 이제 물에 관련된 재난이 일어나요. 그걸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보통 해해 같은 경우 일어나면은 이제 또 몸이 안 좋은 게 신장이라든지 방광이 좀 물에 관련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비뇨기과 갈 일이 좀 있다거나 또는 이제 네, 그쪽으로 이제 몸이 좀 아플 수 있고, 그 다음에 너무 불안하고 우울하고 초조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주의해야 되고, 감정이 너무 깊어지지 않게, 불안한 감정이 깊어지지 않게 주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업상 대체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목욕탕이라든지 아니면 뭐 술장사를 하게 되면 업상이 좀 대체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형살은 스스로 그걸 만들어내는 게 많거든요. 저도 오자형인데, 네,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얘기하시고 뭐 물어보고 공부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때는 또 자주 나와서 이제 만나고 얘기하면 돼요. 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을해는 부평초, 물 위에 떠 있는 꽃. 이제 물 위에 떠 있는 꽃이니까 땅에 이제 근이 좀 토가 있으면 이제 토극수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땅에 뿌리고 을목이 땅에 뿌리 내리고 싶어 하니까 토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을목이 자라기 위해서는 병화라든지 병화가 필요하잖아요. 네, 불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평초 같은 경우는 개구리밥 생각하시면 돼요. 물에 막 붕 떠다니잖아요. 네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상이 부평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안정감이라든지 또 이제 생지니까 시작하는 힘은 강한데 마무리가 약할 수 있으니까 지구력의 부족을 주의해라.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제 을해일주 화초가 큰 물에 휩쓸려 갈 수 있으니 사건 사고 조심하고 보험을 들어라. 아까 얘기했던 게 이제 해해 됐을 때, 해수가 하나 더 들어왔을 때 이제 큰 물에 홍수나 이제 재난에 아까 휩쓸릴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 사고를 주의하고, 근데 물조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수가 이제 들어오면 아까 신장, 방광, 신장 쪽, 비뇨기과 이런 쪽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보험 그쪽으로 들어놓으면 좋다고 했죠. 네. 네. 세 번째 이제 인성이 배우자궁이잖아요. 인성이 배우자궁이면 항상 얘기하는 게 어머니가 내 배우자궁에 들어와 있다는 거는 어머니의 간섭이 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어머니는 되게 잘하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결혼했을 때 와이프와 이제 어머니 간에 이제 고부 갈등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중간에서 잘해라. 확실하게. 네. 그럼 보통 어머니한테는 저 보니까 주변에서 보니까 그 어머니가 간섭하려고 해도 어머니를 좋아하기 때문에 더 어머니를 하고 관계를 끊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유지를 하고 와이프한테 더 잘해주더라고요. 보니까 결혼하는 사람들 보고 주변에 많이 보고 보면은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번째, 지장간 겁재가 있죠. 근데 재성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탈재를 주의해라. 그래서 동업이나 돈거래를 웬만하면 하지 말고 하더라도 돈 분배는 명확히 해야 되고, 하지만 을목 특성상 갑목을 가지고 있던 건 자기의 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근이 된다는 거는 등락계갑을 본능적으로 하잖아요. 을목이라는 게. 을목이 양간을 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죠. 등락계갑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처럼 어떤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겁재 이용을 해서 큰 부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선택을 하더라도 제가 생각할 때는 이용한다는 개념보다는 협력적인 관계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얻는 게 더 크잖아요. 왜냐하면 겁재가 항상 존재하니까 내 의지도 되고 내 근이 된다는 거는 내가 어떤 사업을 할 때 큰 힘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동거래는 자기가 이제 있는 만큼 주면 되는 거고, 만약에 동업을 할 때도 이제 많은 안전장치를 걸어놔야 되겠죠. 네, 그렇게 하면은 같이 해서 큰 부자가 되면 좋은 거니까. 네, 그리고 최고의 자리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갑목이 필요한 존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없으면 아쉬우고 <laughs> 이제 있으면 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감정인 것 같아요. 네, 다섯 번째, 이제 인성이 사지의 록이라, 인성이 사지, 생각이 깊은 거에 록이 엄청 강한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고가 되게 깊다, 위에 설명을 했죠. 그리고 이제 을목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예술성이나 창조성이 뛰어나요. 네, 그 자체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그릇은 조금 약하죠. 사지라는 게 자체가 이제 생각이 깊고 육체적인 거는 되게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네, 그릇이 약하고 뒤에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겠죠. 네, 그래서 그릇을 키우는 연습을 하면 좋겠죠. 사업하시는 분들은. 네. 네, 여섯 번째, 이제 갑목을 올리면 생지거든요. 생지. 그 다음에 을해는 사지잖아요. 그럼 생사잖아요. 생사. 근데 이제 겁재가 나보다 더 힘이 더 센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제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나중에 유산이라든지 어떤 집안적인 문제에 있어서 부모님들은 형제를 선택할 가능성이 더 높거든요. 네, 생이고 나는 사니까. 네, 그런 거를 이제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내가 그렇다고 형을 미워하면 안 되잖아요. 그게 나한테 힘이 되는 사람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잘 대응을 하면 된다. 그리고 이제 생하고 사라는 거는 이제 감정 기복이 심하다는 거예요. 감정 기복이. 네, 감정 기복이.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을 공부를 하면서도 육체적인 것도 같이 공부하는 게 좋다. 육체적인 운동을 같이 하는 게 좋다. 그래서 공부도 하고 육체적인 것도 같이 해주면, 같이 신경 쓰면은, 네, 그게 더 제일 방법이 이제 우울해질 때 운동하고, 운동도 너무 많이 하면 공부도 좀 하고 <laughs> 생각도 좀 하고, 이런 식으로 같이 병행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갑목이라는 건 필요 불가한 사이? 그러니까 없어서도 안 되고 있어도 있으면 좀 짜증나는 그런 관계지만 그래도 을목의 든든한 뿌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곱 번째, 이제 무토는 절지가 되거든요. 절지가 이제 절처봉생, 끊어지다, 단절되다 이런 뜻인데, 그래도 어떤 새로운 걸 시작한다는 희망이 있는 거거든요. 이 절지가 겁살이라서. 네. 그래서 이제 재물의 분리가, 재물의 운에서는 좀 불리해요. 왜냐하면 정재가 재성이 절지라는 거는 재물이 불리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업 또는 장사가 불리한데, 그래서 보증, 투자, 다단계에 주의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하지만 이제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재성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면 되겠죠. 돈 공부를 많이 한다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숫자적인 거를 생각을 많이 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재물이니까 돈에 관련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뭐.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재성이 절지라는 거는 인성이 이제 어머니가 육친으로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보다 더 강하다. <laughs> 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부친과의 관계보다는 어머니와 이제 인연이 더 깊은데, 그래서 부친과의 인연이 약할 수 있다. 하지만 이제 개운법으로 이제 내가 어릴 때 유학을 좀 이런 경우가 많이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부모님과 이제 떨어져 살면은 이제 그런 게 좀 많이 개운이 돼요. 네, 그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위에도 얘기했다시피 이런 게 불리하지만 저축에 대한 습관이나 돈 공부, 주식 펀드보다는 이게 그 토로 이제 묶는 게 좋잖아요. 토는 이제 문서 같은 경우가 좀 잘 붙는 경우니까 을해일주가 부동산이 주식이나 펀드보다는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 식상을 이제 인종 없는 걸 불러들이다 보면은 식상이 또 절태예요. 손발 말하는 거 이런 게 절태다 보니까 이제 여자한테 자식은 이제 그 여자한테 식상이 자식이 되거든요. 그 자식이 이제 약할 수 있다. 하지만 이 정해가 천을귀인이거든요. 이제 병정해유라 그래서 정해 정유는 천을귀인 사주인데, 그래서 이제 식상이 이제 천을귀인이라서 효자 효녀가 많다. 몸은 약할지언정 효자나 효녀가 많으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좀, 네, 몸은 약하지만, 네. 아홉 번째 이제 관을 이제 인종 불러들이면은 이제 욕지예요. 욕지. 욕지라는 거는 이제 그 어린아이의 호기심을 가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반복의 물상이라고 했잖아요. 네, 반복적인 걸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게 된다면 어떤 기술도 쌓이고 그 다음에 전문성을 인정받게 되겠죠. 네, 이성에게 인기가 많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다툼은 상관이 이제 신의 일주 자체가 <laughs> 이제 밑에 신에서 봤을 때는 상관이니까 다툼은 좀 주의해야 된다. 네. 지금까지 을해일주로 풀어봤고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목표가 500명이었거든요. 네. 500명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계속 꾸준하게 달려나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